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갈새와 리네아가 선보이는 리네아 보야지를 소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ublic testnet 충성도 프로그램이 오픈이 되었다고 글이 올라왔고요. 이 리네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업로드했던 여기 보시면은 메타마스크 코인 airdrop 소식, 그래서 돈 안 드는 최신 가이드 완벽 정리라고 해서 우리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배경적인 설명과 더불어서 기본 구조에 대해서 영상으로 다뤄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이번에 오픈된 이 9주차짜리 이벤트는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된 1주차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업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손은 좀 많이 갑니다. 그런데 이 작업들로 우리가 진행을 해야지만 추후에 airdrop이라든지 NFT 같은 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해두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1주차 가이드를 제가 진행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면서 함께 살펴볼 겁니다. 자, 이제부터 갈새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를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여기 모두 나와 있는데 제 영상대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모두 확인이 가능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verify 하는 데 있어서 수동으로 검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작업했다고 해서 확인 안 됩니다. 24시간 뒤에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작업을 모두 해두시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 뒤에 verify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확인이 다 될 겁니다. 뭐 그 아래 보시면은 트위터 관련된 내용들은 바로바로 되겠지만 그 외에 나머지 이제 브릿지 사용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은 시간이 걸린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 체인 리스트라고 하는 이 사이트를 제가 남겨드릴 건데요. 메타마스크에 각각 해당되는 testnet 네트워크 환경을 추가해 줄 겁니다. 메타마스크예요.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뭐 따로 알려드릴 거 없이 이 링크들을 쭉 나열해 드릴 테니까 지갑과 연동해 주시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메타마스크에 해당되는 네트워크가 추가가 됩니다. 그 네트워크를 총 4가지를 추가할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BNB Smart Chain faucet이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우리 수도꼭지로 자신의 메타마스크 지갑 남겨주시고 여기 눌러서 0.1을 누르게 되면 테스트 BNB를 얻게 됩니다. 0.1개. 그리고 이어서 Moonby faucet이라고 해서 테스트 MATIC을 받는 겁니다. 여기도 자신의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남기고 Send me 버튼 누르게 되면 수도꼭지로 MATIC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한테 이전부터 설명드렸지만 Goerli도 역시나 하루에 0.02개씩 받을 수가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이전 영상들에서 설명드렸으니까 여기서 수도꼭지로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건 우리가 모두 받아놨고요. 자, 이제 첫 번째 quest인 cBridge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리네아로 옮기는 브릿지 작업입니다. 그래서 connect wallet 버튼 눌러주시고 메타마스크 지금 연결이 되죠? 그러면은 메타마스크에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테스트 테스트 BSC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 방법은 아까 제가 여기서 체인 리스트에서 설명드린 그 메타마스크 주소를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cBridge로 넘어와서 자신이 아까 faucet으로 받았던 BNB를 수량을 0.1개라든지 아니면 소량만 옮기셔도 됩니다. 뭐 저는 이전부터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좀 많지만 0.3개 정도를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엔 리네아 당연히 놓고요. Transfer 버튼 눌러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ransfer가 완료가 되었고요. 우리가 BNB는 옮겼지만 바이낸스 스마트 기반 USD도 옮겨야 되죠. 이 부분은 아직 설명드리지 않았는데 fauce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우리가 테스트 토큰이라서 BUSD가 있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수도꼭지로 우리가 이 해당 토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정 시간이 지났더니 BUSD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2100개라고 찍혀 있는데 제가 이전부터 모아놓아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소량 정도, 뭐 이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리네아로 옮겨준다 해서 approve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내가 입력한 100개만큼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승인. 그리고 approve가 완료가 되면 transfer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transfer 버튼 눌러서 confirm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메타마스크 transaction 확인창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확인이 되었다고 뜹니다. Pending이 완료가 돼야지 끝나겠죠. 자, 다음으로는 Connext에서 우리가 폴리곤을 리네아로 옮겨주는 bridge 작업입니다. 우리가 아까 수도꼭지로 MATIC을 받아놨죠. 그래서 저는 수량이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도 개수에 맞춰서 수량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개를 옮겨줄 거고요. 물론 여기 작업을 하기 전에 지갑 연결부터 해야겠죠. Connect 버튼 눌러서 메타마스크 눌러주시고 그리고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는 한 개를 옮길 거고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send 버튼이 생기죠. 자, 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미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기 전에 연습 삼아서 한번 했는데 아직도 transfer 작업, 그러니까 transaction이 완료가 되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모든 이 환경 testnet에서 작용되는 이 bridge 단계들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나 아니면 뭐 표시가 안 되는 등 여러 가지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해당 방법만 인지해 주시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표시될 때 그때 호다닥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개를 이렇게 해서 send 버튼 눌러서 이렇게 transaction을 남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료되는 데까지는 현재 한 30분 넘게 기다리고 있는데 완료가 안 됐고요. 좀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넘겼으니까 또 다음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 Hop bridge에서 우리가 수도꼭지로 호프를 받고요. 그리고 DAI를 두 가지를 수도꼭지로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 해당 사이트는 제가 당연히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거고요. 이 faucet 버튼에서 Hop mint 버튼 눌러서 1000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네트워크 전환해서 발행해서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눌러서 DAI까지 해서 민트 버튼 눌러서 DAI까지 받아두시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USDC testnet faucet 이 사이트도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서 이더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자신의 메타마스크 넣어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요. 10개의 USDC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도꼭지로 USDC 받았고요. 이더 기반. 자, 그리고 호프에서 DAI와 그리고 HOP 토큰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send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이제 차례대로 옮겨줄 겁니다. 자, 하나, 자, DAI, 그리고 USDC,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이더리움까지. 자, 그래서 차례대로 이더리움부터 리네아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0.1개 넣고 리네아로 자, send 버튼 눌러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과 확인창 뜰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HOP 토큰도 선택해서 500개 정도 소량을 approve 버튼 눌러서 send까지, 자, 그리고 다음으로 DAI까지 보내주시고 마지막으로 USDC까지 여러분들이 각각 수량에 맞춰서 뭐 전부 다 보낼 필요 없습니다. 뭐 절반 이렇게 해서 approve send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USDC를 넘기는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저는 앞서서 이더리움, 그리고 HOP, 그리고 DAI, 그리고 USDC 이 네 가지를 넘기는 거였죠. 여기서 넘길 때 approve 버튼 누르고 이제 가스비 조절하는 게 뜰 텐데 approve 버튼에서는 가스비 안 뜹니다. 여기서 내가 입력한 개수 그대로 지출 한도 설정해 주시고요. 승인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send 버튼이 활성화가 될 겁니다. 자, 여기서 send 버튼 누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보내게 되겠죠. 자, 여기서 승인창이 뜨는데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빠르게 보내고 싶다 하시면요. 여기서 시장을 눌러서 공격적으로 바꿔두시면 필요한 Goerli 이더리움을 좀 높이는 대신에 조금 더 빠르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Goerli 이더리움이 좀 부족하시면 그냥 시장가로 놓고 하시면 되고요. 난 여유가 있다 하시면 공격적으로 놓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조금은 더 빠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해당 사이트에서 후지 놓고 하단에 아발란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자신의 메타마스크 넣고 이 리퀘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transaction이 뜨고요. 다시 돌아가기 눌러서 여기서 여기 select token에서 하단에 유로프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있죠. 이걸 선택해 주신 다음에 리퀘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해당 사이트에서 수도꼭지 작업은 이 transaction까지 뜨면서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다음 사이트, 리네아 사이트에서 커넥트 월렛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타마스크 연결해 주시고요. 하단으로 쭉 내려보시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연결 메타마스크 이 사이트에서 연결을 해놨는데 메타마스크에서 체인을 우리가 방금 좀 아까 추가한 아발란체 후지 네트워크라고 testnet 있죠? 이걸 선택을 해놓으셔야지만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사람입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하단에 락 아발란체에 0.1개를 입력해 주시고 클레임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멀티체인에 들어오셔서 아발란체 testnet에서 TUSD를 선택해 주시면요. 이렇게 하단에 자동으로 리네아 testnet 선택될 겁니다. 저는 밸런스 1.5개가 있는데 한 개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approve 버튼 눌러주시고요. 확인. 이렇게 해서 approve 버튼이 확인이 되면은 swap 버튼 눌러서 confirm 버튼 눌러서 swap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타마스크 transaction 뜨면 저는 공격적으로 바꾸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시장으로 놓고 그대로 해주셔도 됩니다. 자, 확인. 이렇게 해서 디테일 나와서 해당 어떻게 되는지 확인 결과가 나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이 멀티체인을 비롯해서 다양한 현재 bridge들을 사용해 봤는데 그 bridge들은 바로 즉각적으로 완료되는 게 아니라 뭐 30분에서 1시간, 최대는 뭐 6시간 하루 더 걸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단계들 모든 게 지금 우리가 여기를 모두 다 한 겁니다. 그래서 확인하다 버튼 눌러봤자 어차피 확인이 안 됩니다. 자, 왜냐면 수동으로 검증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작업한 뒤로부터 24시간 뒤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업데이트 시간이라고 뜨죠. 그 업데이트 시간이 내가 transaction을 남긴 시간보다 이후다 라고 한다면 확인이 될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확인이 안 되면 그 다음날 한 번 더 확인 버튼 눌러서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쭉 내려보시면 이제 verify 쭉 하다 보면요. 여기서 트위터 follow도 보이고요. 지금 follow 버튼 눌러서 follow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follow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트윗 버튼 눌러서 리트윗 해주시면 됩니다. 기다렸다가 자, 리트윗 눌러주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시간 지난 뒤에 verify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적격한 모든 주소는 24시간마다 업데이트 된다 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어차피 1주차이기도 하고 총 9주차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지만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 해당 내용들을 발빠르게 공유드리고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다면 텔레그램에서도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